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이번 주도 이곳저곳 좀 돌아가면서 이 순환매가 좀 빠르게 도는 시장이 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좀 대응 잘 하시면서 이번 주도 같이 한번 화이팅 해봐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이노시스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내지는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하고요. 한 주를 시작한 첫날인 만큼 기분 좋게 좀 빠르게 좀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유월달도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노시스의 주가의 흐름은 자, 유월 십일일 날, 그쵸? 거래 재개된 이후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좀 빠지면서 하락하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바로 상승하면서 전일 대비 자, 이십일 점 팔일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거래량 실려 있죠. 크게 상승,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시간외까지 오르면서 천구백이십칠 원으로 최종 지금 마무리되는 시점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이노시스가 다시 한번 반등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질문 주셔서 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 거래 재개, 그쵸? 임플란트 기업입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시간 외에 상승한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이노시스가요, 이 경추용 케이지죠. 미국의 에프디에이 시판 전 승인 획득 소식과 더불어서 다시 한번 깜짝 반등, 이 상승 또 시간외까지 올랐다는 거죠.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이 오일공 케이는요, 이 에프디에이가 기존에 허가된 의료기기와 또 시판 전의 의료기기의 이 동등성이라든지 안정성, 또 유효성 검증하는 제도인데, 오는 팔월부터 이제 얼마 안 남았죠. 한국이나 미국, 또 칠레 등의 해당 제품을 본격적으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단타 치다가도 고점에 몰려도 이 종목 충분히 가져갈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로써 이날부터 다시 한번 이노시스 거래 재개 좀 힘들게 걸어왔지만 다시 한번 오늘을 반등으로 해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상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노시스가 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과거에 뭐 쌍용차 인수 추진 과정 중에 허위 정보로 뭐 주가 조작 혐의도 받았었고, 특히 에디슨 모터스의 관계사잖아요. 그로부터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자 십이월 구일에 당시에도 대표이사 배임 혐의까지 좀 불거지면서 거래가 정지됐지만, 이제 다시 한번 이후에 하락 뒤에 깜짝 반등하면서 다시 한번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후에 이노시스 지금이 중요한데 구조 조정을 통해서 매출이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볼 때는 육십오억, 자 이천이십이 년도 그 다음에는 자 팔십구억, 자, 작년에는 얼마였어요? 백십억으로 꾸준히 증가를 했었고 이 부채 비율은 반면에 감소를 했단 말이죠. 특히 회사가 별도로 기준 영업이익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도 이 거래 재개에 도움이 된 겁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이제 최대 주주 씨지바이오와 더불어서 시너지를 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또 본격적인 흐름 가운데 패턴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여러분. 현재 증권사에서도 급하게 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여지껏 그래서 이노시스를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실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앞으로 중요 정보들 중심으로 해서 뭐 매수가라든지 매도가 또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깜짝 반등과 함께 시간에서 오르고 있는 종목 추가적으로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이 놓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요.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이노시스의 이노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갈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부터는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내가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노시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노시스의 이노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노시스가 경추용 케이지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 소식과 더불어서 크게 지금 주가가 상승으로 또 시간외까지 오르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쓰리디 지금 프린팅 기술이 접목된 이 경추 수술용 케이지 유니스페이스 이 stand alone 케이지가 드디어 이 미국의 에프디에이 식품의약청으로부터 시판 전의 승인인 이 오일공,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K를 드디어 획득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오일공 케이는 에프디에이가 기존에 허가된 의료기기와 또 시판 전에 의료기기의 동등성을 검증하는 제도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크게 뭔가 이슈가 될 수 있는 재료가 터짐과 동시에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이노시스는 여러분 지난해 십일월이었잖아요.
대응의 특수관계사인 씨지바이오가 이 경영권을 좀 인수를 하면서 최대 주주가 변경되기도 했었고, 특히 씨지바이오는 재생 의료기기를 제조하는 판매사입니다. 척추 및 정형외과용 의료기기를 개발하고 있고, 특히 씨지바이오의 지난 연결 기준도 매출액 또한 무려 천오백육십육억, 영업이익이 이백사억으로 엄청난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급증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미 이노시스는요, 기존의 최대 주주로부터 구주를 매입하면서 이노시스의 백억 정도 규모의 유상증자를 실시했고, 재무구조 개선 이미 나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씨지바이오가 이노시스의 지분의 삼십사 점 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말은 뭐다? 이노시스는 씨지바이오의 유상증자와 그리고 구조조정으로 재무구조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정말 기대가 되는데, 충분히 씨지바이오가 이노시스가 보유한 정형, 임플란트, 또 척추 관련 연구 개발, 제조 역량을 모두 다 활용할 수 있다는 구상 하에 이렇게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있고, 플러스 알파, 자 이렇게 또 경추용 케이지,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호재가 터진 겁니다. 결국은 주식은요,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거고, 정보는 뭐다? 타이밍 싸움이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도대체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 여전히 변수가 많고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또 흔들리기도 하고요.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좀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자 이렇게 고점 찍고 첫날 거래 재개 이후에 계단식 하락 저가 찍었지만 바로 거래량 실리면서 정규장에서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이십일 점 팔일 퍼센트나 크게 올랐을 뿐만 아니라 시간에서도 자 사 점 영구 퍼센트나 오르는 가운데 최종적으로 천구백삼십육, 이제 곧 이천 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금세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리는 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더구나 이렇게 여러분 다시 한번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내가 하필 꼭 여기서 내, 팔고 나가는 순간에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게 왜 그러느냐, 이걸 움직이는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는데, 이 세력들이 벌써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어서 이렇게 주가를 한번 흔들었다가 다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죠. 이 차트의 흐름은 최근에 시장 약세에 맞춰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 더 중요한 거는 바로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호재권이라는 거. 이게 아직 시장에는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되는 부분입니다. 그러기 여러분들은 좀 새롭게 달라질 그림을 좀 보시고 미리 호재를 좀 확인해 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혹시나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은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노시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노시스의 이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그리고 중요한 뭐예요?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기분 좋게 꾸준하게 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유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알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에이아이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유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그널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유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엠에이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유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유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쭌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유월 달만큼은 쭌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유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